안녕하세요. 박한결입니다. 오늘은 최근 가장 핫한 휴림로봇 긴급 분석 말씀드리고 이어서 그에 맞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휴림로봇의 거래가 다시 재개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 두 시 기준 육 점 공오 퍼센트 상승하며 이만 이천팔백 원을 기록 중입니다. 휴림로봇은 오늘 거래 재개되자마자 급등하며 장중 한때 이만 육천육백 원까지 올랐지만 다시 진정세를 보이며 가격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로써 일월 구일부터 두 번의 거래 정지를 제외하고는 구 거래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휴림로봇 거래 정지가 풀리면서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휴림로봇 주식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직 휴림로봇 주식 없는 분들 모두에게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 그런지 주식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다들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로봇 섹터에서 가장 뜨거운 종목 바로 휴림로봇입니다. 이십삼 일 금요일 거래가 재개되자마자 다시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천육백 원대였던 주가가 이제는 이만 원을 훌쩍 넘어서며 이른바 텐배거의 신화를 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단순한 테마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변화의 시작일까요? 불과 일 년 전 휴림로봇 주가는 천육백십 원으로 바닥권이었고 작년 연말까지도 오, 육천 원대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일월 육일에서 구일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개최 후 로봇 테마가 강세를 보이면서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십구 일에 상한가를 기록하며 만 육천육백오십 원까지 상승하면서 이십 일에 투자경고 지정 및 일 차 거래 정지, 이십이 일에 투자 위험 지정 및 이 차 거래 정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일 거래 재개 직후 다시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럼 휴림로봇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핵심 포인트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체질 개선, 종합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의 진화입니다. 휴림로봇은 단순 산업용 로봇 제조사를 넘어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자율주행 로봇과 운반 로봇을 아우르는 종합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하드웨어 판매를 넘어 소프트웨어와 솔루션을 패키징하는 고부가가치 사업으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둘째, 에스케이 인수설 재점화, 과거의 인연이 미래로입니다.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는 역시 에스케이 인수설입니다. 과거 에스케이텔레콤의 에이아이 누구를 휴림로봇 태미에 탑재했던 기술협력 이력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에스케이가 추진하는 에이아이 로봇 기반의 호텔, 병원, 물류 사업에 휴림로봇이 핵심 파트너로 참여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주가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조적 변화, 로봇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인건비의 급격한 상승과 인구 구조 변화로 인해 로봇 도입의 알오아이, 투자 수익률 분기점이 매우 빨라졌습니다.
물류센터 자동화와 의료 헬스케어 분야의 인력 공백을 메우기 위해 로봇은 이제 산업 전반의 필수 설비가 되었으며 휴림로봇은 이 거대한 흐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우선 공격적 투자를 해야 하는데 ten bagger 달성 이후에도 거래 정지 해제 시마다 매수세가 붙는 강한 수급에 주목해야 합니다. 에스케이와의 실질적인 협력 공시가 나올 경우 추가적인 re-rating, 가치 재평가가 가능합니다. 단 보수적 관점도 일부 필요합니다. 현재 투자 위험 종목 상태이며 단기 급등에 따른 과열 구간입니다. 공식 확인되지 않은 인수설만으로 진입하기엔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에서의 분할 매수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 상향이 예상됩니다. 시장에서는 종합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의 성공적인 안착과 현재 가격대보다 높은 수준의 목표 주가 상향 조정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휴림 로봇의 질주는 단순한 작전이나 테마를 넘어선 시대적 흐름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노동구조의 변화와 대기업과의 협력 가능성이 맞물리며 로봇 대장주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동성이 큰 만큼 현재 시점에서는 철저하게 수급과 공시를 확인하며 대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휴림 로봇의 거침없는 질주를 주목해 주시고 제가 이 질주를 계속 팔로잉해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휴림 로봇 호재 말씀드렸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휴림 로봇은 작년 초 천육백 원, 작년 말 육천 원 정도 하던 주가가 올해 초부터 급등하며 일, 이만 원 선을 순식간에 돌파하고 과열 우려로 거래 정지까지 겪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가가 급등했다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단기 급등 후 조정 패턴은 주식시장에서 반복됩니다. 이제는 거래량과 외국인, 기관의 수급 흐름을 면밀히 관찰하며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휴림로봇 주가 많이 올랐는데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냐, 당분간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우리는 얼마까지 떨어졌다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됩니다. 조만간 휴림로봇 분명히 조정 들어갈 거고 우리는 그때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증권사 브이아이피들에게만 공유되는 정보와 저의 전문가로서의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휴림로봇 최고의 매수 매도 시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규정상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인 금액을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 한결이라고 제 이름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휴림로봇 관련 투자 분석 자료 받아보셔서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력과 외국인은 매수 매도 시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스스로 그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 타이밍을 잘 알지도 못하고 항상 뒤늦게 따라가다가 손해만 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언제까지 뒤늦게 들어가서 수익 얼마 못 내고 고점에 들어가서 손해만 보고 계실 건가요?
여러분, 제가 작년 말에 로봇주, 그 중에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앞으로 계속 상승할 거라고 지금 가격 낮을 때 매수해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작년 말에 해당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보내드린 정보 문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승 이슈 구체적으로 적어서 보내드렸고, 여기 문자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십일월 이십팔일에 사십사만 천 원에서 일 차 고점을 찍고 삼 일간 조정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사일에 이 차로 사십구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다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결과 저의 많은 시청자분들이 최소 이십삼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칠 퍼센트 정도의 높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때 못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아쉽겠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에 따른 조정이 분명 있을 것이고 우리도 세력들과 동일한 시기에 저점에서 매수하면 올 한해 농사 크게 성공하고 이천이십육 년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그동안의 분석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급등 이슈, 매수 매도 시점, 목표가, 향후 전망에 대한 분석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국장, 국내 증시의 시대가 열리는 걸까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초고액 자산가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탁 자산만 삼십억 원이 넘는 찐 부자들이 미국 주식을 뒤로하고 한국 시장으로 귀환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에스엔아이 고객 사백일 명이 지목한 이천이십육 년 승부처 키워드는 바로 케이오알이에이입니다. 먼저 부자들이 예측하는 올해 시장의 구체적인 숫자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한국 증시의 재평가, re-rating이 본격화됩니다. 미국 시장에 쏠렸던 자금이 한국으로 회귀하는 rebalancing 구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는 코스피 사천오백 포인트 돌파가 가시화됩니다. 응답자의 사십오 점 구 퍼센트가 사천오백 포인트 돌파를 예상했으며 이 가운데 삼십이 점 일 퍼센트는 오천 포인트 진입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연말에는 코스피 오천 포인트 및 코스닥 천에서 천백 포인트 안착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많은 전문가들이 코스닥의 상승률이 코스피를 압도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자들이 꼽은 이천이십육 년 투자 성공의 다섯 가지 공식 케이오알이에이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K-stock 한국 주식 선호인데 유망 투자 국가 일 위로 오십사 점 삼 퍼센트가 한국을 선정, 삼십이 점 구 퍼센트의 미국을 압도적인 차이로 제쳤습니다. 두 번째는 아웃퍼폼, 초과 성과입니다. 한국 및 코스닥 시장이 글로벌 증시 대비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rebalancing인데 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주식에 몰빵하겠다는 응답이 오십칠 점 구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대대적인 자산 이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는 이티에프, 간접 투자입니다. 개별 종목보다 이티에프, 이티엔을 통한 스마트한 섹터 공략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 주도인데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엔진은 여전히 에이아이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입니다. 그럼 돈의 흐름이 향하는 유망 섹터와 종목, 즉 자산가들이 실제로 매수 버튼을 누를 분야는 어디일까요? 일 위는 삼십일 점 팔 퍼센트의 에이아이 및 반도체, 명실상부한 이천이십육 년 주도 섹터입니다. 이 위는 십팔 퍼센트의 로봇 분야인데 에이아이의 물리적 확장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삼 위는 십사 점 팔 퍼센트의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 고령화 및 신약 모멘텀 기대 때문입니다. 기타로는 고배당 금융주 십이 점 삼 퍼센트, 조선, 방산, 원전 십 점 사 퍼센트 순입니다. 한편 one pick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십팔 점 이 퍼센트로 일 위를 탈환했고 이어서 테슬라 십사 점 일 퍼센트와 에스케이하이닉스 팔 점 육 퍼센트 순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우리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키워드는 공격적 비중 확대와 효율적 배분입니다. 우선 국장은 안 된다는 편견을 버려야 할 때입니다. 초고액 자산가들의 육십칠 퍼센트가 한국 주식 비중을 늘릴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수보다는 에이아이 테마 이티에프입니다. 직접 투자보다는 변동성을 관리하면서 상승분을 먹을 수 있는 이티에프 활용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스닥 스몰 캡에 주목해야 합니다. 코스피 오천 포인트 시대보다 코스닥 천백 포인트 시대의 수익률이 더 짜릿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결합된 로봇, 바이오 종목을 선별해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과 시사점입니다. 결국 부자들은 한국 시장의 저평가 해소와 에이아이 산업의 실질적 매출이 결합되는 이천이십육 년을 인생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만 바라보던 시선에서 벗어나 우리 시장의 코리아 골든타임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투자 포트폴리오는 지금 어디에 맞춰져 있나요? 저에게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셔서 다음 투자 인사이트 꼭 챙기시고 행복한 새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기사들 보신 것처럼 현재 국내외 경제 상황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국내 뉴스들만 찾아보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글로벌 환경은 그것보다 훨씬 빠르고 급격하게 바뀌고 있으니 따라가기 너무 힘드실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다들 바쁘고 시간 없으시잖아요. 언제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보고 분석하겠냐고요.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고 직장생활 오래 해봐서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 건데요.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대주주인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삼성에서 조만간 다른 유망한 기업을 인수합병할 것이라는 핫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정보는 증권사 브이아이피들에게만 제공되는 고급 정보인데 제가 어렵게 입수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업의 현재 주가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이 기업을 인수하려는 이유는 반도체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 반도체 개발 비용과 시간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삼성에서 인수 발표를 하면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으로 최소 십오만 원에서 최대 이십만 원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아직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다는 것은 조만간 급등할 것이라는 반증입니다. 다들 궁금해하실 텐데 종목명 노출해서 누구나 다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없으니까 이름을 가려놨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히든 종목을 알고 제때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여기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대박 종목 문자 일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주요 상승 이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문자에 적혀있는 에코프로도 십이월 칠일에 시청자분들이 분석 문자 받으시고 십이월 팔일 월요일 아침에 매수하셔서 하루 만에 무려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단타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는 고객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종목 찾아보고 분석하고 투자하시기 솔직히 너무 힘드시잖아요. 뉴스 찾아보고 분석 자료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안다고 해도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감도 안 오고, 결국 매수하고 매도해도 한 발 늦어서 이익 못 내고, 저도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 이렇게 매일 대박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박한결은 더 좋은 종목과 핫한 정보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